삼십,
삼십사, 삼십사.
이십일, 뭐라?
이십일.
삼십, 삼십일, 삼십칠, 삼십육,
네
육,
빨리 빨리.
삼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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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사십육,
뭐? 사십육? 사십육.
드론의 프로펠러 형상이 다 같은 걸 보고 프로펠러의 형상이 다르면 추력이 어떻게 바뀔지 궁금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실험 방법 일. 추력을 측정하고 싶은 프로펠러 형상을 쓰리디 모델링 프로그램으로 만들었습니다.
드론 날개를 배웠습니다. 사다리꼴, 역사다리꼴, 직사각형, 넓은 타원형, 좁은 타원형, X형 등을 배웠고 S형 등을 배웠고 드론 추력 측정기로 기를 이용해 프로펠러가 돌아가면서 뒤로 추력이 생겨 추력으로 인해 모터와 고정된 막대와 수직으로 붙여진 막대의 저울 쪽으로 힘이 전달되고 그 힘이 전자저울로 측정되는 거는 넓은 타원형이 확실히 많았습니다. 직사각형, 넓은 타원형, 좁은 타원형, 역사다리꼴, S자형, 기본형 여섯 가지 드론 날개의 추력 등을 정리해본 결과 S자형이 확연히 안, 가장 안 좋게 보이고 넓은 타원형이 가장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앱 설치 및 엘이디 등 제어하기, 브레드보드를 이용하여 회로 구성하기. 이. 드론 날개 드론 추력 측정기 구성 및 설계. 드론의 삼. 아두이노 디씨 모터 구동. 사. 여러가지 드론 날개 형상 결정 및 쓰리디 모델링. 여러가지 드론 날개 결정. 사다리꼴, 역사다리꼴, 실험 및 결.
목적 및 과정입니다. 목적은 일반적인 날개의 형태가 아닌 다른 형태의 드론 날개를 쓰리디 프린터로 제작하여 날개의 추력을 비교하는 것이 탐구 목적이었습니다. 어, 추력 장치의 구조물들입니다. 모터 드라이브 보드, 우노 보드, 전자부, 전자저울, 모터 날개 등이 있습니다.
이용한 프로펠러 제작 종류. 가장 만들기 쉬운 이어 프로펠러 형태를 제작하기로 하였다.
넓은 타원형, S형, 역사다리꼴형, 좁은 타원형, 직사각형, 기본형을 쓰리디 프리, 쓰리디 모델링 프로그램으로 모델링한 후 쓰리디 프로그램으로 출력한 뒤 지렛대 원리 일 대 일을 적용하여 실험물을 만들었다. 측정하고 싶은 드론의 프로펠러 모양을 정한다. 기본형, 직사각형, 넓은 사각, 넓은 타원형, 좁은 타원형, 역사다리꼴형, S자형으로 육 가지로 정했다. 모터를 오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로 돌려서 추력을 측정한다. 위와 같은 실험을 통하여 모터의 세기로 저속, 중속, 고속 삼 단계에 대하여 프로펠러의 모-, 모양에 따른 추력은 이와 같이 얻었다.
오!
당연히 머리 위에서.